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사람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안수의 자리로 주님의 부흥사를 세우셔서 아버지 하나님 부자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순종하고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 이 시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저희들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하나님 마음을 주관하시고 생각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오 주여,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아들 딸들입니다.
아버지 되게 하시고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를 하나님 주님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 오니 주여, 이 시간 이들의 생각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 마음을 주관하시고 하나님 주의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 그들의 심령 가운데서 하나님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주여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 주님, 저희들의 생각을 주관하시옵소서. 환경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어둠의 영들이 한 길 났다 일곱 길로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시간, 아버지 주의 말씀이 생명으로 오는 시간, 하나님 그렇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만이 저희들의 생명이 되십니다. 주님만이 저희들의 아버지 영혼을 소생시키실 수 있사오니 아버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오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이곳을 주목하여 보시옵소서. 아버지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 이곳에 허다한 무리가 아버지 주님 저희들보다 먼저 간 천국에 있는 그 허다한 무리들이 이곳을 바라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버지 이 찬양을 받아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시간은 저희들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주께서 이 시간 친히 오시어서 하나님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관하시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아버지 선포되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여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만이 저희들을 소생시키실 수 있으시고 주님만이 저희들의 생명이 되시오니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만 만나고자 사랑하는 귀한 아들, 딸들이 주님 존전에 나와 겸손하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예배 가운데 주님 자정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사 부족한 종의 입술도 주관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아들, 딸들의 생각이 하나님 사탄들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온 마음 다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 저희들 심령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잘 심겨지게 하시어서 하나님 그 심겨진 말씀이 싹을 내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어디를 가서든지 주님을 자랑하고 하나님 죽어가는 저들에게 생명을 나눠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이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지금 성도들의 생각 가운데서 틈타고 들어오는 어둠의 영들아, 환경으로 흔들어대는 악한 영들, 또한 졸음으로 오는 더러운 악한 영들아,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훼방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이곳에서 떠나갈지어다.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모든 환경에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 역사하시고 오직 주님만 이 예배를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존귀하시고 거룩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고 인도하여 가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갈라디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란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어, 그동안 우리 모두가 말씀 갈라디아서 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그동안 여러 시간을 걸쳐서 예, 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갈라디아 지방에 갈라디아 지방에 어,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복음을 받고 너무나 기뻐했습니다. 예, 너무 기뻐했고 감사했고 은혜가 충만했어요. 저와 여러분도 이걸 잘 아셔야 되는 게요. 성령이 역사하잖아요. 바울 사도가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은혜가 충만했어요. 오늘 또 예배 가운데 우리 오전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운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기쁨이 샘솟아요. 그리고 삶의 활력이 나옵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막 환경은 하나도 안 변했어요. 환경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너무 기쁜 거예요. 감사가 나오고, 예, 이게 이제 성령이 운행하시는 건데요. 자, 이렇게 성령의 역사하심이 강하게 일어나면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들어오는 게 사탄입니다. 악한 영들이 저와 여러분 은혜 받은 대로 절대 가만히 안 놔둡니다. 오늘 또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기쁨이 넘치고 하, 정말 그 생수가 솟아나는 거거든요. 이게 저와 여러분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뭐 백만 원씩 준다고 해서 그러겠어요. 천만 원씩 준다고 해서 그러겠어요. 이거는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겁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들어오면 우리 안에 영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숨 쉬는 겁니다. 막 답답한 데 있다가 답답한 데 있다가 이 말씀이 딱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 말씀은 생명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생명이 있고 건강한 아이들은 막 뛰어다니잖아요. 근데 아픈 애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둘러 누워서 움직이들 못해요. 저와 여러분의 영들이 어, 예배드리기 전에는 시들시들해요. 활력이 없어요. 근데 예배드리고 그 예배가 어, 상달이 되고 성령의 임재가 있고 은혜가 내려오고 뭔지는 몰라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영에 하는 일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 안에서 기쁨이 샘솟으면 절 반드시 그 다음에 쫓아오는 역사가 일어나요. 마귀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은혜 받으셨다면 반드시 집에 가시는 길목이라든가 집에 가서라든가 누구한테 전화가 온다든가 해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받은 은혜를 까먹게 하려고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요. 여기서 이게 분별이 안 되면 사람이 그런 줄 알고 싸워요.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뭐 속상하게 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고 그런 것들 때문에요. 이걸 때문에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은혜 받은 거 싹 쏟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걸 잊으시면 안 돼요. 반드시 내가 은혜 받고 나면 내가 은혜를 쏟아버릴 만한 누가 말을 툭 던져요. 괜히 속상해. 뭔가 문제가 얽힐 것 같은 그런 불안함, 두려움을 확 줘요. 생각으로. 이런 것들에게서 저와 여러분이 아, 알고 계셔야 돼요. 응. 내가 은혜 받았구나. 이것들이 또 은혜다. 은혜 까먹게 하려고 주님 가까이 나아가는 걸 제일 싫어하는 것은 악한 영들이에요. 사탄입니다. 이 귀신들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기도 하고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아셔야 돼요. 지금 이 갈라디아 지방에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능력입니다. 생명이 살아나요. 기쁨이 샘솟고 뭔가를 막 하고자 하는 그런 막 능력이 내 안에서 불불듯이 일어납니다. 그, 그런데 이 갈라디아 지방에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더니 생명들이 살아나니까 그 바로 뒤에 이어서 온 사람들이 어, 율법교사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와서 율법에 능통한 자들이 온 겁니다. 와가지고 고춧가루를 확 뿌리는 거예요. 야, 예수 믿으면 구원 받아. 그래, 맞아. 예수 믿으면 구원 받아. 근데 너희들 그것만 갖고는 부족해. 야, 그래도 너희들이 뭔가를 해야지. 그러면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를 행해야 된다. 지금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소식을 지금 이 갈라디아서가 써진 내용을 지금 잠깐 소개하는 거예요. 그 이거, 이거를 이제 사도 바울이 들었어요. 듣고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다가 편지를 보낸 게 이 갈라디아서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받았을 때는 너무 생명이 살아나고 막 활동력이 있었는데 이 율법교사들, 예, 율법주의자들이 온 겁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와가지고 어, 예수만 갖고는 충분하지 않아. 뭔가 너의 노력이 필요하고 뭔가가 네가 해야지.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율법교사들이 와서 율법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듣고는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들으면은 맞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게 지금으로 말하자면 무슨 얘기하고 똑같냐면 예수님께서 이미 그 짐승의 제사를 폐했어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제사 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다 폐하셨다고. 폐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완성하신 분이세요. 이게 짐승의 피는 드려봤자 또 다음에 죄지면 또 짐승 잡아서 또 드려야 되고 또 드려야 되고 또 드려야 되고 계속 반복해요. 근데 그렇게 드려봤자 결국은 안 되고 말라기서까지 하고 다 망한 거야. 이게 우리의 힘으로, 이 이야기는 그게 구약 전체 내용이거든요. 어, 우리의 힘으로는 율법을 지킬래야 지킬 수가 없다. 그걸 얘기하는 게 구약이에요. 그래서 너희 힘으로는, 사람의 힘으로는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율법의 와, 완성, 율법의 마침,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제사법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끝난 거예요. 제사는 짐승 잡아서 드린 피잖아요. 그러는데 지금도 많은 이제 말씀들이 그렇게 선포되는 거예요. 어 그래, 예수 믿어야지 구원받지. 예수 믿어. 믿으면 구원받아. 근데 어 속죄제도 올리고 잘못했으면 속건제도 올리고 화목제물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라고 강요하는 거, 이거 이 이야기와 똑같은 거예요. 이게 율법주의자예요. 이거를 성도님들이 분별을 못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래, 구약에 그래 써졌대. 화목제물? 응, 드려야 돼? 그래? 그래? 어, 할례도 행해야 돼? 어, 그렇구나. 해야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도들이 어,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께서 다 완성해놨어. 그분이 이미 너희들 담대하라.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다 율법도 내가 마침이 되었노라. 그래서 예수 나만 믿어. 너희들 내 안에만 있어. 그러면 너희들은 완성, 너, 내 안에만 있으면 구원 완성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주 안에 있어라. 주 안으로 들어와라. 주 안에, 주 안에가 계속 나와요. 말씀 안에, 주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 주님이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지금은 우리 안에 성령으로 들어오셨잖아요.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가면 돼요. 한 걸음씩.
이게 주 안에 있는 거예요. 성령은 어디로 인도해 가세요? 말씀으로 인도해 가세요. 말씀을 벗어난 성령님은 안 계세요. 이게 성령이 뭐 누가 뭐 예언한다면서 뭐라고 뭐라고 말하는데 성경 말씀하고 안 맞다? 그러면 안 지키셔도 돼. 누가 예언을 해줬어. 근데 그 말씀이 그 성경하고 전혀 다른 말을 해. 그런 성령님은 안 계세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셔야 돼. 구원받았다 그러는데 내가 팔 원을 받았나? 십 원을 받았나? 그걸 잘 몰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 말 들으면 내가 구원을 받은 것 같고, 또 어떤 목사님 말을 들으면 내가 팔 원도 안 받은 것 같아. 구원은커녕. 그런 생각들 드는 거. 이게 왜냐면 그 이게 정확히 복음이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이 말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아. 또 저 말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꼭 그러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그런 분들이 많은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결론을 말, 먼저 말씀드리자면 성령을 따라 행하세요. 아멘?
아멘.
이거면 돼요.
음,
제사 지내라고 하면 집이나 열심히 드리시고 오셔 그냥.
음.
제사 드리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죽으셨어요. 이게 성경 전체예요. 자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지금 크리스마스가 예수님 오신 날이잖아요. 예, 성스러운 탄생, 그래서 성탄이에요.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뭐 하려고? 우리 죄 사하려고. 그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죽으셨어요. 죽으심으로 사망 권세, 죄를 다 이겨내버린 거예요. 죄의 삯이 뭐였냐면 사망이에요. 근데 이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이게 뭐예요? 부활이에요. 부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난 거예요. 이게 죽음으로 끝나서 십자가만 붙들고 계시면 또 안 돼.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성도님들이 이게 복음이 제대로 정립이 안 돼 있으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또 모든 분들은 그냥 십자가만 막 강조를 하신 분들이 있어. 십자가만 강조하면 안 돼 또. 십자가는 그냥 죽음이잖아요. 죽음으로 끝나면 부활의 소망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죽은 걸로 끝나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반드시. 십자가가 없는 부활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죽어야 되는 그런 십자가가 필요하지만 이 십자가에서 왜 죽는가? 다시 살기 위해서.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거예요. 자, 죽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셨어요. 죄를 사하시고 사망 권세를 이겼다는 얘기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겁니다. 이게 사망 권세를 이기신 거예요.
아멘.
자, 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가지고 어떻게 하셨어요? 승천하셨어요. 하늘로 가셨어요. 가시면서 뭐라 하셨어요? 너희들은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보낼 성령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아멘.
그 성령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세요. 자, 예수님은 이 땅에 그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 땅에 오셨어요. 그 땅에 오셨지만 육체를 입고 오셨을 때는 왜 가시는가? 그 시, 시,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에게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한계잖아요. 육신의 몸이. 근데 그분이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먼저 불렀잖아요. 너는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될 것이다 그랬잖아요. 이게 아브라함이거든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그대로 계시면 안 되는 겁니다. 사망 권세도 이기셔야 되고, 그래서 죽으셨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 떠나지 말고 여기서 성령 받아야 돼. 그래서 이 성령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지금은 시간과 공간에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영접하는 자들에게 모든 자들 속과 마음, 심령 가운데 마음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다 들어오셨어요. 이게 예수님의 영이에요.
아멘.
예, 자, 이 성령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자, 이 성령에, 그래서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결론이 뭐냐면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지금 모든 결론은 성령을 따라 행하면 돼요.
아멘.
이게 주 안에 있는 거예요. 자, 성령은 그래서 육체를 거슬린다고 그래요. 육체를 거슬, 육체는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경험, 내 상식, 내가 알고 있던 지식. 자, 이런 것들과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과 싸워. 자, 내가 내 인생 내 것인 줄 알고 내 주장하고 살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생명이에요. 그분을 따라 행하면 돼요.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이걸 알아. 근데 내 육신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죠. 그래서 늘 싸워요. 우리 안에서.
이걸 싸우면서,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런 거예요. 싸울 때 누가 죽어야 돼요? 누가 죽어야 돼요? 그렇죠. 내 생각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십자가예요. 이게 십자가고, 이 십자가를 짊어질 때, 그래서 십자가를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러죠.
네.
자, 십자가는 무거워요. 힘들어요. 십자가를 귀에다 달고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귀걸이를 메고 다니지 마셔. 목에다가 달고 오라고 하지 않았어. 귀걸이 할 필, 아, 목걸이 할 필요 없는 거예요. 십자가는 어디다 지고 오라고요?
등에다가 메고.
등에 지고 오라고. 등에 지고. 너희 몸으로 그걸 이겨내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일상생활이에요.
아멘.
자, 그걸 이겨내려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죠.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네.
억울할 때도 있어요. 속이 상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가셨기에, 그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따르는 길은 평탄한 길이다, 오르막길이다.
오르막.
오르막길.
예, 오르막길인 겁니다. 힘들어요? 쉬워요?
힘들어.
힘들어요.
힘들어요. 저와 여러분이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어.
힘들어.
힘들어서 못 가요.
힘들어도 가야 돼.
그렇게 결단하시면 돼요.
아멘.
힘들어.
오늘의 결론이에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 이게 힘들지만 우리 주님이 그 길을 가셨어. 나는 그분을 사랑해.
아멘.
사랑하는 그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나는 갈 거야.
아멘.
그리고 결단하세요.
아멘.
결단하시면 저와 여러분은 못 갑니다. 결단하셔도 못 가요.
맞아.
이게 구약 전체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멘.
저와 여러분 안에는 그 힘이 없어요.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한 발짝을 딱 내밀 때 성령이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 안에는 이 힘이 없지만 우리 안에 성령을 왜 보내신지를 아시겠죠?
음. 예, 아멘.
그래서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아멘.
성령은 능력이세요.
아멘.
저와 여러분은 스스로 힘을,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그러니까 멍에를 혼자 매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주님도 그 골고다의 언덕을 올라가실 때 쓰러지시고 넘어지시고 자빠지셨어요.
참.
그래서 그 구레네 시몬 데려다가 십자가 매서 같이 올라가라고 한 거예요. 주님도 가다가 넘어졌는데 저와 여러분이라고 가겠습니까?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맨다. 이 이야기는 성령님과 함께 같이 가는 겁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 성령이 저와 여러분과 같이 멍에를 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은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해요.
아멘.
성령님이 맡아주시는 겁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결단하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의지적으로 내가 이것을 아, 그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 길 걷기를 원합니다. 라고 결단하세요. 그러면 돼요. 오늘 그게 다 전체 내용이에요. 자, 이십사 절 한번 봐보세요. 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의 정의가 뭐냐? 자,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나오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란 그런 거예요. 정의예요. 정의. 자, 그 정의가 뭐냐? 육체. 육체, 우리의 육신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내 생각, 내가 주인 됐던 거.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몰랐을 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을 때 내가 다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살았잖아요. 근데 이 육신이 내가 주인 돼서 살았을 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성공했어요?
아니요.
예, 성공할 수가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육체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주장, 내 방법, 내 뜻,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원수예요. 그래서 이 육체와, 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의 정의입니다. 자, 육체, 저와 여러분의 생각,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 자, 그것이 육체와 함께 또 뭐가 되어 있는가? 정욕 나오죠.
정욕, 예.
그 정욕과 육체 플러스, 예, 내 생각, 내가 주인 된 거, 내 마음대로 사는 거, 이게 죄악의 최 원죄입니다.
음.
이게 원죄. 저와 여러분의 내 인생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 이 원죄와 플러스 정욕.
음.
정욕은 뭐냐면 그냥 우리의 몸이 나 하고 싶은 대로 힘써야 그 길을 가요.
강력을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그냥 몸이 움직여요.
힘써야 가지요.
힘써야.
아, 그렇게 힘써야 움직여요?
아니요.
잠자고 싶을 때 힘써야 자요?
아니요. <laughs>
그냥 자동으로 우리 몸은 따라가요.
아, 거기를 따라가는.
내가 주인 되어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내 몸이 막 힘써서 따라와요. 그냥 자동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아.
자동적으로 몸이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정욕입니다. 육신의 정욕이에요. 육